난로에 버튼이 무려 10개. 그래서 텐버튼 난로 나가신다.
2021 난로의 신혁명 이상벽의 텐버튼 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텐버튼 개별 설계로 무려 11개 개별 난방을 실현한 최첨단 기술 텐버튼 난로. 원하는 방향을 마음대로, 원하는 개수도 마음대로. 혁신적 개별 난방, 절전 난방.
하나만 켜도 후끈후끈 전기료 부담이 팍 줄어듭니다. 찬스입니다.
위로도 직접 발열하니까 뜨거워진 공기가 계속 순환. 보다 강력한 난방 효과. 윗면만 켜도 넓은 실내가 후끈후끈. 주전자만 올려두면 김이 폴폴폴폴. 자연가습 효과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버튼이 10개?
그러니까 텐버튼이지.
잠깐! 한겨울 추울 때만 NO! 필요한 개수만큼 켤 수 있으니까 꿉꿉한 장마철에 습기 제거. 으슬으슬 환절기엔 보일러 대신 훈훈하게. 날씨에 따라 사계절 맞춤 난방이 되는 신개념 사계절 난로 텐버튼 난로.
뜨끈뜨끈한 발열관이 전후 좌우로 2개씩, 위에는 3개.
오.
도대체 난로가 몇 개인 겁니까? 이 많은 걸 텐 버튼으로 따로따로 개별 난방. 정말 획기적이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어떤 방향이든 켜고 끄고 마음대로. 그러니까 사람 많을 때는 다 켰다가 또 혼자 계실 때는 하나만 켜도 되니까 절전 효과가 엄청납니다.
아하. 네. 자, 혼자서도요, 유독 발이 시리다 그러면은 밑을 켜고요.
오.
무릎이 시렵다 그러면 위를 켜고, 다 추우면 둘 다 켜면 되고요. 입맛대로입니다.
물 주전자만 올려두면 김이 그냥 폴폴폴 올라오죠.
예, 예.
자연가습 촉촉하니 이거 너무너무 좋아요.
그렇습니다.
<laughs>
게다가 날씨 따라 사계절 아무 때나 눅눅한 장마철에는 하나만 켜두면 습기 제거되죠.
오.
특히 건강 조심해야 하는 환절기에는 적당히 온도 조절되죠. 습도 조절되죠.
야, 그야말로 난로의 신혁명. 그런데 이 가격, 이거 진짜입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2021 난로의 신혁명 이상벽의 텐버튼 난로 초가 찬스. 한 개만 되는 난로도 얼만데 무려 11개 난로를, 그것도 최신 프리미엄 텐버튼 난로니까 10만원 15만원 NO! New 출시 단독 초가 단 78,000원. 초대박.
버튼 10개로 개별 난방이 되니까 너무 편리해.
필요한 만큼만 쓰니까 전기료가 팍 줄었어요.
춥고 건조한 계절 건강 조심. 난방은 물론 습도 유지도 중요하죠.
비싼 가습기 따로 살 거 있습니까?
주전자만 올려두면은 김이 폴폴폴폴. 가습기도 자연가습이 좋지 않습니까?
시베리아도 녹여버릴 강력 난방. 주전자만 올려두면 김이 폴폴폴폴. 자연가습 효과까지 필요한 개수만큼 켤 수 있으니까 꿉꿉한 장마철에 습기 제거. 으슬으슬 환절기엔 보일러 대신 훈훈하게 난방, 가습, 제습 효과까지 일석삼조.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전천후 맞춤 난방. 이상벽의 텐버튼 난로 초특가 찬스. 텐버튼 난로 하나면 난로가 무려 11개. 획기적 텐버튼 설계로 엄청난 철전 난방에 자연가습 효과까지. 한 개만 되는 난로도 얼만데 무려 11개 난로를, 그것도 최신 프리미엄 텐버튼 난로니까 10만원 15만원 NO! New 출시 단독 첫가 단 78,000원. 초대박. 얼른 전화 주셔서 난방비 걱정 팍 줄이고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